가격이 매우 저렴해졌습니다. 4층짜리 건물이 11억짜리가 4억 됐으니까요. 한 달 임대 수익도 무려 450만원 정도입니다. 인근에 전철역 아파트 대단지가 있어서 위치도 나쁘진 않고요. 그래서 현장을 와봤습니다. 그래서 본건의 전경을 보실 수가 있고요. 건물 외관상 약간 노후된 그런 느낌이죠. 1996년 보존등기라 지은 지 28년차, 좀 있으면 30년차 돼가는 그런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지층이 있고, 그리고 총 1층, 2층, 3층까지 해서 총 10개 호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맨 꼭대기 옥탑이 또 한 개 호가 있어요. 그래서 실질상으로는 총 11개 호를 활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건물 내부 상태가 어떤지 컨디션을, 아무래도 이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컨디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가 이제 출입문이고요. 그래서 왼쪽으로 이렇게 하수구랑 이런 게 있고, 주차장도 이렇게 건물 앞에 주차를 넉넉히는 아니지만 이렇게 될 수 있는, 여기가 이제 반지하죠. 그래서 샤시랑 방범창이 이렇게 하얀색으로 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니까 문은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편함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우편함은 총 10개죠. 그죠? 근데 이제 한 개 호가 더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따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계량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총 12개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공용을 포함해서 한 개 호가 더 추가돼서 총 이제 계량기는 12개. 그리고 계단 같은 경우는 이제 먼지가 좀 쌓여 있지, 복도에 이제 통로를 제한할 만한 어떤 쓰레기나 이런 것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층부터 걸 텐데요. 지층이 반계단만 내려가면 되는데 생각보다 좀 어둡지는 않았어요. 냄새도 뭐 크게 악취가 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그래서 왼쪽부터 101호, 102호, 103호 이렇게 돼 있고, 맨 오른쪽이 104호입니다. 그래서 지층에는 총 14개의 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하 같은 경우는 바닥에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천장도 이제 보시면 그 측면이랑 천장도 페인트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지층을 이제 다 봤고, 그 다음에 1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층이 여기가 이제 그 지상층으로 1층 같은 경우는 총 3개 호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그냥 1층은 아닌데 2층, 201호, 202호, 203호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3호 거꾸로부터 202호 이렇게 현관문이 되어 있고요. 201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그 현관문 밖으로 어떤 이제 고지서나 독촉장 이런 거 없는 거 보니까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고, 천장도 마찬가지로 지층처럼 페인트, 벽면 페인트가 좀 다 돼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인데, 다만 이제 계단 청소나 이런 게 이제 경매 물건 특성상 먼지는 좀 쌓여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건물 창, 그 외벽 창으로 통하는 이제 샤시인데요. 이 부분도 뭐 오래됐지 파손되거나 그런 부분은 좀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1층을 이제 지나서 실제로는 이제 201호죠. 그래서 이제 3층입니다. 여기가 이제 실제로는 2층이고요. 그래서 301호랑 302호 이렇게 두 개 호가 3층에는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301호 돼 있고, 다음은 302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302호도 현관문이 이렇게 진한 회색으로 페인트 칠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건물 내부 특징이 뭐냐면 현관문이 죄다 이런 식으로 회색이고, 그 다음에 벽면이랑 그 다음 천장도 페인트 칠이 가니까는 좀 깔끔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추정을 해보면 아주 최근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 한번 손을 본 적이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요거는 이제 수납장으로 쓰려고 이렇게 좀 해놓은 것 같아요. 그죠? 외부 샤시 모양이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유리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그런 흔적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계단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계단 색깔이. 여기가 이제 보면은 이제 계단 사이에 공간을 막아서 어떤 집주인, 이게 보통 이제 집주인들이 꼭대기층에 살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통로를 이렇게 막아 놓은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개방이 돼 있고, 그래서 4층 같은 경우, 여기가 이제 3층인데 3층 같은 경우는 주인 세대가 401호로 되어 있죠. 주인 세대가 거주하는 걸로 이제 추정이 되는 현관문이고, 그 다음에 한 개의 세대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복도나 이제 계단 같은 경우도 이제 일단 1층, 2층, 지층보다도 좀 색깔이 다르죠. 그래서 좀 주인 세대에 맞게끔 이렇게 좀 한 것 같은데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그 4층, 그러니까 이제 한 개 호가 더 있다라는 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공부상 안 나와 있는데 한 개 호를 더 쓸 수가 있어서 여기 벽면은 한 개 그쪽에 약간 금이 좀 가 있더라고요. 문도 이렇게 개방이 돼 있고요. 초인종이 이제 501호라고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이 방이 좀 독특해요. 그래서 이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샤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건물 외관상 깨지거나, 보통 이제 경매 건물 하면은 관리 잘 안 되고 노후된 건물 같은 경우는 깨지고 뭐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측면이나 벽면 뭐 깔끔했습니다. 출입문도 마찬가지로 뭐 사가 있거나 그러진 않고요. 페인트도 칠도 돼 있고. 근데 옥상을 이제 갔는데, 옥상 같은 경우는 좀 어수선합니다. 여러 가지 뭐 의자도 있고 장독대도 있고 화분도 있고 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정면에 보면은 이제 페인트가 이렇게 벗겨진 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 수도도 하나 있는데 여기가 한 집이 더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옥탑에 이런 식으로 한 개 집을, 한 개 호를 또 만들어 놨어요. 그죠? 그래서 외벽에 흰색 페인트로 다 칠을 해놨고, 문도 출입문이 이제 옥상에서 하나 들어가는 거, 그리고 아까 계단에서 바로 보이는 그런 문을 하나 더 만들어 놨더라고요. 뭐 화단도 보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옥상에 이제 페인트, 그러니까 이제 옥상 부분은 좀 손을 안 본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좀 페인트 칠이 벗겨져 있고, 여기는 수도로 사용 중에 있는 것 같고요. 바닥이 보면은 이제 그 초록색이 약간 약간씩 벗겨져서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화단인데요. 뭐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심어놨고, 근데 화단을 해놓는 바람에 옥상이 안 그래도 옥탑으로 좁은데 좀 더 좁아서 좀 어수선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뭐 심거나 물을 주면은 아랫집, 그러니까 4층에서 또 물이 셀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벽면도 마찬가지로 약간 이제 페인트가 벗겨져 있고, 이렇게 좀 어수선한, 뭐 여기저기 나무도 들어있고 잡초도 있고, 그래서 아마도 이런 부분을 차라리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어떻나 싶어요. 그리고 바닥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이게 수리한 게 아니라 그 수리를 한 건지 안 한 건지는 이제 감은 안 잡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은 바닥이 원래 같은 경우는 초록색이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검은색이, 그죠? 그래서 검은색 같은 경우는 했다고 치기에는 뭐 상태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내부를 좀 보는데 이게 방이 두 개더라고요. 이게 보면 사람이 안 사는 것 같더라고요. 문도 다 열려 있고, 그래서 어떤 내부의 어떤 살림살이 같은 것도 다 이런 상태로 되어 있고, 그죠? 그래서 뭐 침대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저 안쪽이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좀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쪽이 이제 옥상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저 멀리서 보이는 게 이제 보일러실이죠. 연통이 보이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보일러실로 그 어떤 난방이나 온수를 쓸 수 있게끔 이게 옥탑을 꾸며 놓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붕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그 싱글, 그러니까 이제 어떤 합성수지 그런 걸로 이제 해놨는데, 지금 보면은 딱히 뜨거나 외부가 뜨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이 지붕도 사실 오래되고 그러면 한번 손을 봐야 되거든요. 비가 많이 오면은 그쪽으로 물이 새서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면은 초록색이 바닥에 희끗희끗 보이죠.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아마도 옥상 바닥은 손은 안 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옥상 바닥에 대해서 한번 보수를 해야 되지 않나. 물론 이제 비가 왔을 때 누수가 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싱크대 이런 모습이고, 이렇게 내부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침대랑 이런 것도 살림살이가 뭐 그렇게 다 돼 있어서 그 이사를 간 거 같아요. 아예 그냥 그 짐이 될 만한 거는 다 버리고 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그렇게 좁아 보이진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뭐 세탁기도 있고 한데 뭐 크게 깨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타일도 이렇게 화장실도 잘 꾸며놨다. 그래서 이게 방 두 개에다가 주방이 좀 좁게 있고 화장실도 있긴 한데 대략 한 12평, 13평 정도로 좀 괜찮아 보였습니다. 근데 싱크대 같은 경우는 문짝을 다 떼놨더라고요. 그래서 싱크대에 대해서 이제 아마 하려면 새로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작은 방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면에 보이는 게 요게 이제 옥상으로 올라갈 때 그 계단하고 연결되는 그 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냉장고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LG 디오스 건데 요것도 지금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놓고 갔네요. 여기에는 이제 신발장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낙찰받게 된다고 하면 이 주인이랑 한번 얘기를 해봐야 돼요. 옛날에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집기류가 있었는데 다 갖다 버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버리긴 했는데, 그래서 보통 이제 살림살이나 이런 게 이게 이제 출입구 아까 이제 안방에서 봤을 때 연결되는 문이죠. 그래서 일단 이제 그런 집기류 같은 게 버리라고 하면은 그 버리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보통은 이사 갈 때는 이제 살림살이 돈이 되거나 이런 거 다 가져가기 때문에 사실상 저런 거는 이제 낙찰받고 된다고 하면은 뭐 물론 이제 물어봐야겠지만 아마 버리라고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4층 401호, 3층 301호 그 주인 세대인데 이렇게 그 벽면하고 천장에 약간 실리콘 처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어떤 그 독립된 층을 독립된 공간으로 주인 세대를 만들려는 그런 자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내려오면서도 이제 보면은 페인트도 벗겨지거나 그런 건 없었죠. 잠깐 잠깐씩 보이긴 한데 그래도 처리는 좀 깔끔하게 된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입구 현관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된다고 하면 보안상 어떤 인터폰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열려버리니까. 그죠? 그리고 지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내려와 봤는데 이유는 바닥을 한번 보려고 했었어요. 왜냐하면 비가 오거나 그랬을 때 방수가 제대로 안 되면 이 지하의 바닥이 고인 자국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자전거 보관함으로 해놨고, 지금은 이제 확인이 안 돼요. 바닥이. 비가 한번 왔을 때 바닥이 물이 고이는지 그걸 좀 봐야 되는데, 근데 현관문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좀 괜찮아 보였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하가 없으면 상관은 없지만 지하가 있기 때문에 건물 외관이나 이런 걸 좀 살펴봐야 되는데, 경계벽하고 건물 사이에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예, 정면을 보는 것처럼. 그래서 그 사이로 보면은 이제 바닥이랑 건물이 이제 딱 붙는 직각 부분에 이제 어떤 틈이나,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샤시나 이렇게 이제 벽돌 색깔이 또 달라져리죠. 이렇게 경계면이. 그래서 원래 같은 경우는 빨간 벽돌인데 전면하고 이제 이렇게 조금 안쪽까지는 이제 갈색 톤의 어떤 그런 벽돌을 덧댄 것 같아요. 그래서 건물 뒤편에는 이렇게 폭 한 1.5m 정도 되는 그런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나무들이 아까 옥상도 그랬지만 나무들하고 이런 게 좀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면에 이렇게 줌을 당겼는데 여기가 이제 2층 301호부터 가는 그런 층인데 벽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가 건물로 이렇게 마감을 쳐놓은 모습이었고, 정면에 이런 게 보는 게 지금 방충망이 찢어졌고요. 그리고 이렇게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지층에는 이제 하이샤시가 이렇게 잘 돼 있다. 그래서 정면에서는 안 보였던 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건물 뒤편에서도 좀 보이죠. 내부는 좀 깔끔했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서 좀 보면요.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뭐 가스 계량기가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고요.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데 실외기나 이런 것도 건물 외벽에 잘 매달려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지붕의 이제 어떤 밑면인데요. 이게 보시면 약간 이제 그 초록색 빛깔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수리를 안 했다는 겁니다, 아직. 그래서 지금은 비가 안 오니까 모르는데 비가 왔을 때 점검을 해봐야 돼요. 누수가 되는지. 그래서 지금 상태로는 너무 확인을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좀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게 이제 지층에 에어컨 때문에 실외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요거는 이제 짐들로 이렇게 막아놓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짐으로 막아놓을 게 아니라 펜스를 쳐서 저런 짐들을 치우는 게 낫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좁은 도로 여기 보면은 이제 경계벽이 약간 금간 느낌이죠. 그죠? 그래서 경계벽 같은 경우도 이제 잘 봐야 돼요. 왜냐면 이게 그 넘어져 갖고 뭐 사람을 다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주차가 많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차량 파손 위험이 있다거나 하면은 또 책임 문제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현장 가서 점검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벽하고 어떤 바닥이 이제 좀 떠 있죠. 근데 여기는 상관없는데 이 여기가 중요해요. 반지하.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반지하 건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비가 왔을 때 이렇게 틈 사이로 빗물이 들어와서 누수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뭐 알 수는 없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지하층 거주하시는 분, 그러니까 집을 한번 내부를 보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정면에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로 짐이 있는데 이런 건 좀 치우면 되죠. 마찬가지로 나무도 그래서 나무랑 그 옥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냥 싹 그 화단을 정리하고 그 공구리로 좀 세면을 이쁘게 발라 놓는 게 오히려 미관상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저는 나무가 있으면 모기나 여름에 벌레 때문에 새놓을 때도 애로사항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흰색, 백색 눈물 자국이 이렇게 많이 있죠. 그래서 2층에서 1층까지도, 그래서 위에서 계속적으로 타고 내려와서 1층까지도, 그래서 이 보면은 틈 사이, 아까 가건물 있었죠? 2층. 이 가건물 사이로 이렇게 흰색, 백색의 눈물 자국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런 거는 이제 비 올 때 이렇게 좀 장기화 되면서 방치가 되면서 아래로 쭉쭉 내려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아무래도 그 벽돌이 아니라 가건물로 이거 샌드위치 판넬 같은데 이런 걸로 그냥 대충 마감을 해놓은 거라, 겨울에 이제 비가 세차게 들이치면 또 안에 그 비가 또 들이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이런 나무가 있으면은 여름에 모기나 벌레가 끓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싹 제거하고 공구리로 이쁘게 마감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다음에 뒷면에는 이제 보면 단차가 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지층이 좀 더 단차가 있기 때문에 물이 오면은 그 안으로 들이차진 않고 물길 따라서 배수가 잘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이제 단차가 있으니까 구배가 없다고 하면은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페인트가 살짝살짝 벗겨진 느낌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건물 내부는 이제 좀 수리가 되어 있는데 외부 쪽, 그죠? 이런 바닥이랑 아까 옥상도 좀 수리가 안 돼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조금 그 수리를 했으면 어땠을까? 그래서 여기는 벽돌이 이런 식으로, 그죠? 빨간 벽돌하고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옥상도 이제 아까 보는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그 좀 단차가 있는 색깔이 좀 편차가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수리가 좀 필요하긴 하는데 크게 뭐 수리할 것은 없어 보이고, 아무래도 큰 거는 이제 내부 상황이었는데 내부 상황은 좀 볼 수는 없고, 그 다음에 복도나 이런 것도 좀 잘 돼 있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그 천장이 나무로 이렇게 마감이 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측면에 이렇게 공간이 있었고, 여기에 이제 주차를 좀 될 수가 있는데, 건축물 대장상은 이제 3대 정도 될 수가 있는데 바로 앞에 이렇게 돼 있었고, 근데 좋은 것은 건물 바로 맞은편에 이런 임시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갔을 땐 주중이었거든요. 낮 주중. 그랬는데 이렇게 건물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가 이제 선착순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은 주차는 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보면은 전부 다 다세대 주택이거나 이런 빌라들, 그러니까 이제 빌라촌이나 다가구, 원룸촌의 그런 위치에 주거 밀집 지역에 있는 그런 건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본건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 대로변으로 이제 버스 정류장이 또 있는데, 이쪽이 전부 다 어떤 그 먹자, 그러니까 음식점이랑 상가나 이런 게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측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큰 대로변은 이제 바로 앞에, 이쪽 그 바로 앞에 큰 대로변이 있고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차가 없어도, 물론 이제 차가 있으면 바로 앞에 주차가 되는데요. 차가 없어도 대중교통 이용하기는 나쁘지 않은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축소를 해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초등학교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파트 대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거 인프라나 뭐 이런 것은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좀 더 축소를 해서 보면요. 좀 더 축소를 해보면은 이쪽이 이제 선부역이라고 있어요. 본건이 여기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대략 한 차로 대략 한 2km 정도면은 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2km면은 뭐 5분, 7분이면 가니까요. 버스도 뭐 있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아파트 대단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인근에 초중고, 그 다음에 학교가 되게 좀 많이 밀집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이게 영동고속도로가 있는데요. 그래서 서안산, 왼쪽으로는 서안산, 오른쪽으로는 안산 IC가 있어서 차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대로 그 외곽 쪽으로 빠지기 쉽죠. 여기가 이제 거리가 그렇게 안 멀어요. 여기가 선부역까지가 한 2km 정도거든요. 그래서 길어야 한 3km 정도 근방에 IC가 있기 때문에 지방이나 외곽 쪽으로 빠지기에 차가 있다면 그렇게 좋은 위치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축소를 해보면은 이쪽이 이제 여기가 이제 안산 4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고잔역, 중앙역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안산시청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산시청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0km 정도, 뭐 그 정도 거리 있으니까 차로 하면은 뭐 10분 거리. 근데 이제 이쪽이 많이 막히는 동네예요. 그죠? 그래서 단순 거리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많이는 안 걸리는데 좀 그 여기도 이제 단원구청이 있고요. 그죠? 그래서 완전한 시청, 그러니까 안산 시내에서 완전하게 이제 중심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떨어져 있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쪽에 아파트 대단지가 몰려 있는 주거 인프라는 괜찮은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입지도 뭐 나쁘진 않죠. 그래서 본건 같은 경우는 땅이 다가구가 좀 많죠. 1층 지층부터 해갖고 그 다음에 지상 3층, 그 다음에 옥탑까지 해서 총 11개 호니까 임대 수요를 좀 받출 만한 그런 입지여야 하거든요. 그래서 본건 같은 경우는 그런 입지에 있기 때문에 향후 공실이나 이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이제 임대차 현황도 보실 텐데 그것도 한번 보시면 이해가 좀 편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건물 내부를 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토대로 보면 이제 지층하고, 지층이 이제 왼쪽부터 1호, 2호, 3호, 4호인데 지층에는 총 4개, 지하는 4개, 그 다음에 1층은 이제 1호, 2호, 3호에서 총 3개, 그 다음에 2층은 1, 2, 그쵸? 2개, 그리고 3층은 하나, 그쵸? 3층이 이제 401호로 주인 세대였잖아요. 그래서 다 합하면 431 해서 총 10개 호인데요. 사실상 아까 그 현장에서 보는 것처럼 옥탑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용도 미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평수가 좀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옥탑도 하나가 있어서 총 활용할 수 있는 거주 형태는 총 11개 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1개 호에서 나오는 월세를 제가 대략 한 450 정도로 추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보시면 일단 임차인 현황을 볼 텐데요. 말소 기준일이 22년 4월 25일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최모 씨부터 한모 씨까지 총 보증금이 5억 8천, 대략 한 6억 정도. 요거는 그냥 단순 이렇게 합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낙찰이 얼마에 되냐에 따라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배당 요구를 다 했어요. 보시면 다 배당 요구를 제때 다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낙찰가에서 얼마를 받아가냐에 따라서 인수금액이 탄력적으로 줄었다 늘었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추가적으로 좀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인수금이 있는 그런 물건이어서 이렇게 많이 싸졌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아까 월세 450을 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기 지층 있죠. 그래서 지층이 보면 전입일이 19년이에요. 그죠? 그래서 19년이니까 벌써 지금 한 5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시세가 그동안 또 올랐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층이 총 4개 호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225인데 대략 원룸이나 1.5룸으로 빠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25만원이잖아요, 월세로. 근데 이제 이게 한 집당 25만원으로 해갖고 잡으면은 대략 한 층에 그러니까 100만원이거든요. 한 층에 지층으로. 그러니까 월세로 잡았을 때. 그래서 1층부터 2층, 3층, 그래서 4층. 4층은 이제 주인 세대고, 그래서 본인이 거주한다고 하면 이게 이제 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층당 대략 한 400 정도 잡고, 그 다음에 옥탑은 또 평수가 좀 크잖아요. 그래서 옥탑을 50만원 정도로 잡았어요. 그래서 총 월세가 450인데, 요거는 이제 월 월세로 했을 경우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면은 지금 계신 그 분들은 전부 다 이게 보시면 그 전세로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게 또 반반씩 섞이면은 또 어떻게 투자금을 회수하고 그다음 월세를 받는 거는 이제 이렇게 탄력적으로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401호 같은 경우는 주인 세대인데 전세가 1억 5천. 이건 이제 보시면 전입이 2015년이죠. 그러니까 벌써 7년 지났어요. 그죠? 그 사이에 또 시세가 또 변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특이할 만한 거는 뭐 302호, 302호도 두 개의 호로 쓰고 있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2011년에 그 전입이 됐고, 그 사이에 뭐 증액이 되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보증금이 1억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상당한 실이 지났기 때문에 아마 현실, 그러니까 현재 시세를 좀 반영한다고 하면은 요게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감안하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건에 대한 이제 물건 정보를 보면요. 그 감정가가 11억인데 최저가가 4억까지 떨어져 있다. 굉장히 좀 저렴해졌죠. 물론 이제 인수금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수금이 있죠. 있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낙찰 금액에 따라서 그 금액, 인수 금액이 좀 달라질 텐데, 그죠? 그래서 일단 보면 땅은 81평, 건물이 173평이에요. 그래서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173평 정도면. 위치는 안산에 있고요. 그래서 매각일자가 10월 30일이에요. 그죠? 수원 지방법원 안산 1기가 이제 관할 법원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수원이나, 그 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상 그 가구수가 많기 때문에 수리비용, 아까 제가 현장 가서 이렇게 좀 꼼꼼하게 살펴봤잖아요. 근데 그거를 넘어서 그 세입자 안에 그 세입자 분들을 만나면서 그 추가 수리할 부분이 있는지, 가장 이제 유력한 게 꼭대기층이랑 그 다음에 지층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어떤 수리비나 이런 걸 좀 타진을 해야 된다. 그런 게 좀 필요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린 거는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이 임차인 현황 있죠. 요게 이제 낙찰 금액에 따라서 보증금, 인수되는 보증금이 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도 챙겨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옥탑이잖아요. 근데 이제 용도 미상으로 돼 있는데 사실상 주거 형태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건축물 대장을 지금 떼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불법 건축물로는 등재는 안 돼 있어요. 깔끔해요. 근데 이제 요게 신고돼 갖고 불법 건축물로 등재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추정을 해보면 이렇게 몇십 년, 이게 1999년 승인 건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옥탑을 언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도 적발이 안 된 거면 앞으로도 이렇게 쭉 사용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서울 같은 강남이나 이런 어떤 그 주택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고 노후된 주택들이 많고, 그다음에 막 옥탑방 이런 데 있죠. 그런 데들도 보면은 강제이행금 부과 받으면서 계속 그냥 월세 받아요. 왜냐면 이행금보다 월세 수익이 훨씬 낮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렇게 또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반대로 누군가의 악의에 의해서 신고된다고 하면 이 건축물 대장상 불법 건축물로 등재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챙겨야 돼요.
아무래도 이제 불법 건축물 등재되면 이행강제금 뿐만 아니라 그 대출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은행에서 대출 잘 안 해주려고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팔 때, 그러니까 매매할 때 그 부동산에서 취급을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자도 찾기 힘들고요. 그죠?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감안하고 좀 접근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